뭘 좀 아는 분들은 아마 썸네일부터 개킹 받으셨을 겁니다. 그쵸? 왜냐면 맥미니 전면 포트는 십 기가비피에스까지 나오는 유에스비 삼 점 이라서 절대 이 속도가 안 나옵니다. 썬더볼트를 지원하는 외장 에스에스디는 후면 포트에 꽂아야 최대 속도가 나옵니다. 네, 알고 그랬어요. 죄송합니다. 다들 바쁘시니까 테스트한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 전문 테크 유튜버는 아니기 때문에 스토리지를 심도 있게 후드려 패는 리뷰까지는 못하고요. 그런 거는 퀘이사존 같은 곳 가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간단하게 아이폰과 맥미니랑 같이 쓸만한지 실사용 관점에서의 시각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얼마 전에 맥미니 관련 템들을 소개하면서 맥 살 때 스토리지 옵션 올리는 것보다 외장 에스에스디를 구성하는 게 여러모로 낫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 제품을 소개드리게 되었습니다. 주변 기기계 네임드인 커세어에서 출시한 이엑스 사백 유 외장 에스에스디입니다. 일 테라, 이 테라, 사 테라 선택지가 있는데요. 가격대는 이렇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비싼가요? 싼가요? 제가 앱등이니까 애플 가격 정책을 보여드리면 맥북 프로의 경우 이 테라를 달려면 구십을 더 내야 되고요. 맥미니 기본형은 무려 백이십을 더 내야 됩니다. 이걸 알고 나서 보면 좀 낫죠? 물론 내장 에스에스디가 성능이 압도적일 거라 단순 용량 숫자로만 비교하는 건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속도 잘 나오고 안정적인 대체제가 있다면, 그리고 공식 AS 기간도 삼 년으로 넉넉하다면 굳이 내장 스토리지 옵션에 많은 돈을 태울 필요가 없겠죠? 유에스비 포를 지원하는 만큼 속도가 이만큼이나 잘 나온다고 하고요. 뭐 언박싱은 대충 할게요. 왜냐하면 본체랑 케이블이 답니다. 케이블은 유에스비 포 규격이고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패브릭 재질인데 생각보다 억셉니다. 제품은 한 손에 착 들어오는 사이즈고요. 두께는 맥북 프로 십육 인치보다 얇습니다. 크기는 사과보다는 조금 크고 신용카드보다는 작습니다. 무게는 대충 이렇습니다. 굉장히 가볍죠. 제품의 측면과 밑면은 플라스틱이고 상단은 열배출을 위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팬은 달려있지 않고요. 제품 하단에 맥세이프 띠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폰에 착 붙습니다. 맥세이프가 붙어있다는 건 뭐다? 아이폰을 완벽 지원한다는 자신감입니다. 일반적으로 쓰이는 이이팔공 규격 엔브이엠이 외장 에스에스디를 폰에 꽂으면 전력이 후달려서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이 안에 있는 에스에스디가 뭔지 공개는 안 돼 있긴 한데 아무튼 거기에 파이슨사의 이 컨트롤러가 달려있고 이게 완전 저전력 휴대용으로 설계된 컨트롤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아주 잘 인식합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에 꽂은 거고요. 제품 뜯자마자 뭐 안하고 바로 꽂았습니다. 이렇게 파일 앱에 들어가면 커세어 드라이브가 보이죠.
에스에스디를 폰에 꽂아서 뭐함?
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활용 예시를 말씀드리면 일단 사진 앱에서 내보내기가 가능합니다. 파일의 저장을 누르고 커세어 드라이브를 선택하면 됩니다. 당연히 사진 앱만 가능한 게 아니고 내보내기를 지원하는 모든 앱에서 가능합니다. 당연히 아이패드에서도 되고요. 때문에 폰, 패드에서 뭔가 생산적인 작업을 할 때 다 활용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건 제가 며칠 전 신년맞이 전화 사주 본 거 통화 녹음한 메모인데요. 이렇게 내보내기가 가능합니다. 파일들이 잘 보내졌죠. 이걸 컴퓨터에 꽂아서 바로 쓸 수 있습니다.
다른 활용 예시로는 아이폰 십오 프로는 ProRes 촬영이 가능한데요. ProRes가 뭔지 설명하려면 하루 종일 걸리니까 생략하고 간단히 말해 엄청 고품질의 영상 포맷입니다. 이거 촬영본 용량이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내장 storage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바로 외장 에스에스디에 저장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파일 시스템이 이엑스에프에이티 혹은 에이피에프에스면 ProRes 촬영 시 아이폰 내장 storage를 거치지 않고 곧바로 외장 에스에스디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카메라 설정에서 요걸 켜주면 카메라 앱 여기에 ProRes 표시가 뜨는데요. 요걸 활성화하면 여기에 유에스비-C라고 나타납니다. 촬영물을 유에스비-C에 연결된 에스에스디에 바로 저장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촬영을 해볼게요. 어, 쓰기가 잘 되는지 이렇게 indicator가 반짝반짝 거리네요. 한 오 분 정도 찍고 있는데 뜨뜻미지근한 수준입니다. 인간의 체온 정도 발열이 생기긴 합니다. 살짝 아쉬운 점은 외부 전원 공급 수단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폰의 배터리를 쭉쭉 빨아먹습니다. 잠깐 찍는 건 상관없는데 ProRes 촬영을 많이 하시는 분이면 전원 공급까지 같이 할 수 있는 추가 액세서리를 고민하셔야겠습니다. 다 찍고 나서 파일 앱을 켜면 이렇게 찍은 결과물이 저장된 게 바로 보이죠. 이건 삼십 초 찍은 거고 이건 육 분 찍은 건데 용량이 어마어마합니다. 물론 저 같은 파워 일반인이 ProRes 촬영을 할 일이 있을까 싶긴 해요. 아쉽게도 현재 기본 카메라 앱에서는 ProRes 포맷만 외부 저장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서드 파티 카메라 앱들 잘 찾아보면 기본 포맷도 지원하는 게 있으니 본인이 촬영 후에 컴퓨터로 옮길 일이 잦다면 커세어 이 제품이 아주 적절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폰보다는 컴퓨터에서 많이 쓰실 것 같아요. 맥미니에 꽂아보겠습니다. 파일 시스템을 확인해보니 이엑스에프에이티로 포맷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아이폰에서도 잘 인식했나 봅니다. 참고로 이엑스에프에이티는 윈도우에서도 잘 인식하니까 오에스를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할 일이 잦은 분들은 이대로 쓰시면 돼요. 안드로이드는 이엑스에프에이티 공식적으로 지원하진 않는다고 하지만 갤럭시에선 지원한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맥미니의 경우 반드시 뒤에 꽂아야 합니다. 뒷포트는 맥미니 기본형의 경우 썬더볼트 사, 맥미니 프로는 썬더볼트 파이브입니다. 맥북 프로는 세 개 다 썬더볼트 사고요. 속도 측정기를 돌려보면 네, 맨 위에 순차 읽기 사천 나오죠. 쓰기는 삼천오백 정도 나오고요. 사실 제가 요거에 대한 감이 좀 없어서 찾아보니까 실제 대용량 파일을 복사하는 읽기 쓰기에 대해선 첫 번째, 두 번째 지표를 참고하면 된다고 하고요. 세 번째, 네 번째 랜덤 읽기 지표는 참고사항일 뿐 실제 쓰임새에서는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맥미니 내장 에스에스디로 돌려봤는데 더 낮게 나온 걸 보면 그리 막 중요한 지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파일 복사로 테스트를 해봐야겠다 싶었어요. 삼 기가 파일은 거의 일, 이 초 안에 복사가 다 됐고요. 삼십칠 기가 파일은 십 초 정도 걸립니다. 백칠 기가 파일은 쭉쭉 복사가 잘 되다가 이상하게 육십오 기가 부근에서 속도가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복사 완료까지 총 이 분 십 초 정도 걸렸습니다. 에스에스디로 복사하는 경우 삼십칠 기가 파일은 삼십오 초 정도 걸렸습니다. 백칠 기가 파일은 일 분 사십 초 정도 걸렸습니다. 아까 쓰기 속도가 삼천 메가 per sec라고 했는데 지금 이 결과는 천 메가 per sec 정도밖에 안 나온 거거든요. 근데 파일 복사라는 게 에스에스디 쓰기 성능 외에 현재 컴퓨터에서 구동 중인 다른 요소들도 관여를 하는 거니까 뭐 그 점은 감안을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절대적인 속도 측정치를 떠나서 실제 우리가 사용할 때의 체감이 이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주고 온도를 재봤는데요. 사십에서 사십삼 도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열이 있네, 뭐 뜨겁네 정도로 느껴집니다.
이 제품 며칠 써보고 후기를 말씀드리면 맥미니는 전원 버튼이 희한한 곳에 달려있어서 어지간하면 잠자기 모드로 두는 편이거든요. 제가 타 에스에스디 제품 썼을 때 잠자기 모드 왔다 갔다 하면 연결이 그냥 해제되는 경우가 간헐적으로 있었어요. 그 현상 때문에 작업물이 망할 뻔한 적이 몇 번 있었는데 다행히 이 제품은 안정적으로 연결이 잘 유지되었습니다. 그래서 맥에 그냥 꽂아놓고 오래 둬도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용 파컷 라이브러리를 이 에스에스디에 직접 물려서 작업해봤는데요. 지금 이 유튜브 영상은 일 케이 에이치디지만 일부러 소스는 포케이로 찍어봤습니다. 간헐적으로 돌돌이가 일, 이 초 정도 도는 현상이 있긴 했는데 성능이 딸려서 밀린다는 느낌은 없더라고요. 잘 됩니다. 물론 그 소스 파일 하나가 막 몇십, 몇백 기가가 넘어가면 모르겠는데 저 같은 파워 취미 유튜버라면 이 정도 영상 작업은 무난하게 가능합니다. 물론 아무래도 피씨용 이이팔공 폼 팩터에 디램이 탑재된 고성능 제품에 비빌 수는 없습니다. 확실히 고용량 파일 읽기 쓰기처럼 스트레스가 큰 작업에서는 속도 저하가 느껴지긴 합니다. 어쩔 수 없죠 이건. 근데 이 제품은 그런 포지션이라기보다는 철저히 외장의 포지션입니다. 최근에 타사에서 썬더볼트 파이브 제품도 나오기 시작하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봐줄 만한 금액대에서는 유에스비 포, 썬더볼트 포까지가 고속 외장 에스에스디 인터페이스의 대세라고 볼 수 있죠. 이를 채택함으로써 성능과 휴대성을 두루두루 다 잘 챙긴 적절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리뷰 마무리 전에 소신 발언을 살짝 하자면 최근에 맥오에스가 외장 장치에도 앱을 설치할 수 있게 허용해줬거든요. 그리고 어째저째 하면 홈 디렉토리까지 외장 장치로 설정할 수 있다고는 하는데 뭐 가능은 할 것 같긴 해요. 하지만 그런 시스템 구동에 관여하는 역할보다는 외장 스토리지로서의 역할까지만 하는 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 리뷰 마칠게요. 감사합니다.